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아마 여러분 중에는 예수님은 누굴까? 또는 왜 예수님 이야기를 네 가지 다른 책에서 들어야 할까? 라는 궁금증을 가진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복음서라고 불리는 네 가지 책이 어떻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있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는지 쉽고 재미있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복음서가 뭔지 알아볼까요? 복음서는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은 책이에요. 그런데 왜 네 가지나 있을까요? 네, 맞아요. 네 가지 복음서는 각각 다른 사람들을 위해 쓰였고, 각기 다른 관점에서 예수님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마가복음은 예수님을 고난받는 종으로 소개해요. 이 책은 로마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아주 짧고 강렬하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주죠. 마태복음은 유대인들에게 쓰였어요. 이 책은 예수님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구원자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아주 꼼꼼하게 기록되었죠. 누가복음은 이방인, 그러니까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에게 쓰였어요. 이 책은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분이라는 것을 강조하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특별하게 보여줍니다. 각 복음서가 전하는 예수님의 이야기가 조금씩 다르지만 모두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어요. 이제 여러분이 궁금할 수 있는 질문, 왜 네 개의 복음서가 있는데 내용이 다를까요? 그건 네 명의 작가가 각기 다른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해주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예수님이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모습을 강조하고 싶었고, 또 다른 사람은 예수님이 얼마나 신성한 분인지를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각기 다른 복음서가 생겨난 거죠. 이런 다양성 덕분에 우리는 예수님의 모습을 더 풍부하게 이해할 수 있게 되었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왜 이스라엘에서 태어났는지 궁금해할 수 있어요. 이스라엘은 성경에서 아주 중요한 나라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선택하신 이유는 그들이 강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작고 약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통해 자신의 힘과 사랑을 보여주고 싶으셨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스라엘에서 태어나셨고 많은 예언이 성취되었어요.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복음서와 함께 알아봤어요. 네 가지 복음서가 어떻게 다르고 왜 그렇게 쓰였는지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라요. 예수님의 이야기는 정말 흥미롭고 배울 점이 많답니다. 여러분도 성경을 읽으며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이 되길 바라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